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자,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오늘 설교는 한 십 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영상이 있습니다. 뒤에 오늘 어버이 주일이니까 어버이에 관련된 이제 있으니까 영상이 있고 뒤에 한 오 분간 더 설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다 같이 한번 옆에 인사하겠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합시다. 그래 보세요. 여기 육 장 일 절 보세요. 자녀들아 그랬어요. 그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은 일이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 절을 보면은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해라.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옳은 일이고 하나님께서 십계명 중에 약속 붙은 계명은 이거밖에 없어요. 그렇죠? 첫 계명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그래서 인간이 살아가는 동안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쭉 하시다가 다른 거는 다 그 뒤에 그냥 하지 마라 해라 이뿐인데 부모에게 효도하는 요거만큼은 뭐 따라 붙느냐? 약속이 따라 붙어. 효도를 하면 반드시 내가 두 가지 복 주겠대. 하나는 뭐냐면은 땅에서 그 잘 돼요. 매사가. 부모에게 효도해가지고 손해본 사람 하나도 없고 어른을 공경해가지고 버림받는 인간이 천하에 하나도 없습니다. 어른들 잘 섬기고 부모 잘 섬긴 사람들은 부모에게 하나님 뭘 줬느냐면 그저 축복권을 줬어요. 자식을 키우고 양육할 수 있는 축복권을 줬다고. 그래서 부모님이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애를 낳아서 가지고 키우고 먹이고 재우고 공부시켜서 이만큼 컸단 말이죠. 그러니까 부모의 은혜를 알고 효도 잘하는 사람은 아버지 어머니에게 늙고 힘은 없어도 자식에게 축복해 줄 수 있는 축복권을 부모에게 부어줬어요. 다른 사람은 축복해 줘서 권한이 없다 손치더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아버지가 주는 뭐지요? 권위가 있습니다. 권위. 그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그 자식들이 하, 너무 애를 먹이고 속 터져가지고 이놈의 새끼야, 니도 나중에 자식 키워봐라. 니 이놈의 가시나야, 니도 한번 아 좀 나가서 해봐라. 이렇게 부모에서 막 저주가 나오면 그 자식들이 잘 안 풀려요. 이상하다고. 그죠? 그리, 그렇기 때문에 부모의 입에서는 나이가 많으나 적으나 부모에서는 딸아 고맙다, 아들아 정말 고맙다.
내가 니한테 그래 짐이 많이 되, 되고 하는구나, 미안하다 하고 부모님이 고마움을 느끼면은 그저 앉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자식을 위해 축복 기도해줘. 그게요 대단한 축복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기도해 주는 걸 우습게 여기면은 안 되고, 이거 영적인 이 질서를 아는 사람들은, 아, 옛날에 그랬죠. 황수, 황수관 박사도 자기 아버지 어머니가 나이가 많아가지고 힘이 없어도 어머니 오늘 내가 강의하러 갑니다. 기도 좀 해주세요. 늘 그렇다 하잖아. 이 축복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에게 순종해라. 그리고 공경해라. 어디서요? 주 안에서. 무조건 우상숭배하라 한다고 예 하고 머리 들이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하고 정반대되고 안 되는 거는 부모의 말씀이라도 어머니 그건 안 됩니다 하고 이야기를 해서, 그래서 우상숭배를 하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주 안에서 공경하고 주 안에서 순종하라 그랬지, 믿음이라는 바깥에서 하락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잘 해서 효도 잘하시고 부모로부터 축복을 받는데, 첫째는 잘 되고 뭐든지 하면은 어른들이 축복해 줘가지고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어른들이 또 틀어막으면은 또 안 돼요, 희한하게. 그렇기 때문에 어른들에게 인정받고 부모한테 사랑을 받아서 잘 되기를 바라고, 두 번째는 땅에서 장수한대. 부모한테 모진 소리 다 하고 못된 짓 다 해놓고 보약이라는 보약은 다 사먹고 좋다는 조약은 홈쇼핑 들어가 좀 모조리 해가지고 하루에 막 이만큼씩 털어있는 해도 이게 잘못 먹으면은 그저 부작용 됩니다. 모든 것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 하는 말은 뭐가 있죠? 궁합이 맞아야 하는 것처럼 약도 궁합이 있고 채소도 궁합이 있다고. 뭐 어떤 음식하고 뭐 먹으면 이게 또 안 돼가 설사나고 막 안 좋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그런 거 자꾸 사가지고 혼자 자꾸 쪽쪽 빨아먹고 그러지 말고 부모한테 좀 갖다 드리고 용돈 좀 드리고 그래서 잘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요 일생 살아오면서 참 그래가 마음에 가슴 아픈 짓을 그래 아버지한테 내가 두 번이나 했어요. 한 번은 청소년 때인데 머리를 깎으러 하는데 아버지가 잔소리가 너무 심해. 머리 이래 깎아라 저래 깎아라 무심한 새끼가 공부도 할 줄 모르는 게 무슨 멋을 내니 이러면서 자꾸 머리 이래 잘라 저래 온갖 소리 다 해. 그 하더니만 가기나 말기나 내 하는 대로 한다고. 갔더니 어느 날 아버지가 머리 깎는 데까지 오셨더라고. 그죠? 이용소에 딱 앉아가 의자 앉아가 딱 흰옷 입고 앉아있는데 앉아가지고 그때부터 잔소리 시작하는 기라. 뭐 이거 잘라보고 더 자르고 막 하는 거라. 그래 아, 아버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렇게 가시라고. 다 큰 아들이 있는데 애가 초등학생 같으면 아버지 좀 괜찮은데, 아니 나이가 스무 살 다 돼가는 아들 옆에 앉아가지고 이래 잘라 저래 잘라 그 잔소리하니까 얼마나 그렇습니까? 그래 내가 자꾸 툭툭거리고 그러니까 이 머리 자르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하는 게 어르신네, 예, 아들은 요즘 어른 말 듣지 않습니다. 하도록 놔두고 집에 그 가세요. 걔도 별나가지고 계속 손가락에 요래 잘라 이거 그러니까 다 듣다 못해가 에라이 빌어먹을 것 하고 벌 찔러가지고 흰옷 가운지 던져버리고 반튼 깎다 말고 쫓아나 나오니야. 그래서 아버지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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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저 봐라. 이거 막, 어? 다시는 내가 머리 안 온 거 봐라 하고 한참 가다 보니까 반튼 깎다 나와둬서 이거 어디, 어디, 어디 갑니까? 갈 곳이 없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버지는 안 하나 하고 뒤로 가더라고. 그럼 못 인치하고 들어가가지고 이제 다시 머리를 자르는데 아버지가 집에 가시면 머리 자르고 안 그러면 안 자른다니까 안 자르면 결국 내, 내가 손해지만은 부모가 그지요. 뭐합니까? 져주더라고. 에 너무 새끼 말도 안 듣고 이렇게 하지만 집에 가요. 그래가지고 이제 머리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잘라가지고 이제 집에 가고 그때 아버지한테 한번 대답을 했어요. 처음으로 막 대꾸를 한 거예요. 세게. 그래, 그러고 이제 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고 이제 대구 영신교회 와서요. 목사 된 이후라. 그 우리 아버지는 뭐냐면은 산 조상보다도 죽은 조상에 관심이 많아. 아버지는 안수 집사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벌초할 때 되면은 꼭 토요일 날에 하잖아. 그죠? 토요일 날 하는데 왜냐면은 동생들이 전부 서울에 있고 학교 선생하고 이러다 보니까 토요일 때 시간이 있고 하니까 거기를 맞추다 보니까 나는 토요일 날 설교 좀 준비하고 마음을 차분하게 깔아앉고 말씀 준비를 해야 되고 하는데 자꾸 그 앉아가 나가면은 우리는 또 가면은 풀, 풀 하는 것도 대충대충 합니다. 왜냐하면은 잘라놓으면 내일 되면 또 오늘 낀데 뭐 그래 할 때를 자르냐고 이런 상태고, 하고 옷 샀으면은 머리 깎듯이 빡빡 깎아가지고 주변에 해가지고 그것도 그냥 앉아가 봉만 자르고 한, 한 이 미터 정도 자르면 괜찮은데 넓은 터까지 다 잘라라. 아가씨 올라면 아가씨 다 파내가 약 뿌리라. 이러다 보니까 시간 얼마나 오래 갈지 몰라. 그래서 이제 해마다 그래, 해마다. 해마다 그래가지고 하다 가만 생각하니까 내가 어느 날 했어요. 아버지, 아버지는 안수 집사지 않습니까? 그래, 왜? 그래. 안수 집사가 됐으면은 목사가 토요일 날 뭐 하는지 알 텐데 어째 가지고 벌초하는 데만 신경 쓰느냐고. 어? 살아있는 조상인 아버지도 제대로 못 섬겨가지고 힘들어하는데 죽은 조상한테 왜 그렇게 관심이 많으냐고.
해야지 가는 거라. 또 그것도 앉아가 또 묘를 그지야 또 옮겨야 된대요. 흩어진 모든 묘를 다 옮긴대요. 그 내가 너무 화나가지고 그것도 그, 그 집 산소는 또 누, 누군데 그러니까 고조래요. 고조 할아버지 얼굴도 못 보는 그 앉아가지고 벌초를 지금 세상 떠난 지가 지금 십 년도 아니고 지금 수십 년 지났는데 뭐 벌초 줬고 합니까? 이래가지고 대들다가 한번 세게 대들어보세요. 그래가지고 고압 객 지르고 아버지 모든 그 재산이 뭐 얼마 되는지는 몰라도 나는 맏아들인데 난 주의 종이니까 아버지 재산은 일체 타치를 안 할 테니까 벌초도 내한테 시키지 말고 동생들 재산 다 주고 벌초도 시키라고. 산 그 니 해야 되나 산도 필요 없고 다 없으니까 다, 다 가져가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막 되게 시게 지금 여섯 말 살살하게 그랬죠. 그때 심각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다 큰 아들이 아버지한테 대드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할 수가 없, 없었던가 봐. 가만히 있더니만은 한 오 분 정도 앉았더니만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옷을 챙겨 입고 바깥으로 나가요. 차라리 꾸중을 하면은 덜 마음이 아픈데 아무 대꾸도 안 하고 밖으로 서 나가는데 얼굴 표정 보니까 심각해요. 그래서 한참 삼십 분 동안 돌아다니시더니만은 아버지가 오셨어. 오셔가지고 미안해가 아버지 식사하시죠 하길래 음, 너끼리 뭐라 안 먹는다 그러길래. 이런 이제 일이 있어서 이고 난데 그러고 일주일 뒤에 그죠? 어머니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얘야, 너 아빠가 아빠가 병원에 그렇게 입원했다 그러더라. 아버지한테 원래 뭐냐면은 고지혈증이 있어요. 그 심장이 좀 안 좋다는 이야기도 좀 듣고 했는데요. 그 병원에 어떻게 되는데 그러니까 수술해야 된다는 거야. 수술. 왜 우리 이번에 그 이수, 이수건 장로님 뭐 수술했는 것처럼 그, 그런 병이 있는데 수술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 내가 탁 들으니까 가슴이 탁 부딪히는 거예요. 저는 심장병 같은 거는 그, 이거는 그냥 고기만 잡숴가 그래 피가 막히는 게 아니라 어느 날 돌다가 사람한테 충격을 딱 받으면은 피가 그죠? 그러니까 멈춰. 너무나 충격 받으면. 그래서 아, 피가 응고돼. 이게 내 혼자 믿다 생각에 피가 응고돼 가지고 저래 가지고 막혀서 그런가 보다 싶어가지고 마음이 너무너무 아픈 거라. 하나님 죄송합니다. 목사가 돼가지고 저 아버지 척하는데 얼마든지 좋게 말할 수 있을 텐데 너무 심하게 말해서 죄송하다고. 그죠? 그러니까 용서해달라고 병원에 가서 아버지 뵙고 그래 쭉 하더니만 수술하면 또 그러니까 그 된다 그래. 그래서 이제 용돈 좀 드리고 수술비 드리고 그래 다 끝내고 이제 나왔어요. 그러더니만요. 그러더니만은 석 달 뒤에 한 달 뒤에 또 병원에 갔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어디만 이번에 뭐 환자 중환자실에 갔대요.
중환자실 갔는데 왜 중환자실 가냐 이렇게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의사가 하는 말이 수술도 하기도 어렵고 오십 대 오십이라 그래요. 살 수 있는 확률이 오십이고 세상 떠날 수 있는 오십이라 그래요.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아프든지 이 모두가 내가 아버지한테 그때 충격을 줘서 그렇구나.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날 저녁에 보따리 싸들고 교회 왔다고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죠. 회개하고 이 모두가 내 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내 때문에 저런 충격을 받아가지고 오십 대 오십이라 하는데 아직은 아버지가 더 살아야 됩니다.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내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 용서하시고 우리 아버지를 그래 살려달라고 얼마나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그렇게 했더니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했더니 그날 아침에 회복이 됐어요 또. 그래가지고 막 우리 그때 이제 부목사가 한 사람 있었는데 손창인 목사가 있었거든요. 있어가지고 그 손창인 목사님이 내가 아버지 보기 미안해가지고 손 목사 대신, 대신 좀 신방 좀 갔다 오나 그랬어. 그래 이제 가가지고 만나가 캐는 기라. 어르신네, 목사님이 어젯밤에 아버지가 참 저 그렇게 위험하다고 밤새도록 울면서 그죠? 그렇게 기도했답니다. 이런 기라. 그 아버지 또 막 눈물도 흐르는 거야. 그리고 그래 나는 아버지한테 충격 준 게 그게 죄 미천이 돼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회개하고 하고 그리고 아버지가 오래오래 생활하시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모두가 참 그 하나님의 은혜고 내 죄입니다. 죄. 그래서 바라기는 그 우리 어른들한테 기분이 나쁘더라도 늙으면은 아무 힘도 없잖아. 아들한테 용돈 받았으니까 아들 잘못 건드리면 용돈조차 안 놀 확률이 생기니까 그 참는 부모의 심정이 오죽했겠나 그래요. 속상해도 참고 견디고 나갔는데 우리 부모에게 효도 잘하시길 바라고. 뭐라 순서 하나 빼먹는 건데? 특송 그죠? 요 설교하고 하자 설교. <clears throat> 조정이 와서 자꾸 내 얼굴 쳐, 쳐, 쳐다보길래 왜 쳐다보나 싶었더니 말이야. 그랬구나. 미안합니다. 아까 그 기아 대책 이야기 좀 설명 빨리 한다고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미안해요. 광고를 했나? 그렇지. 자, 그래서 자녀들이 부모에게 효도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 그죠? 다섯 가지만 소개해요. 첫째는 자주 찾아뵙기를 바래요. 어른들은 나이 많으면 두 번밖에 없잖아. 그래서 가족들이 자주 찾아오는 게 너무나 좋잖아요. 그럼 두 번째는 일거리를 드리는 게 좋아요. 어른 됐다고 어머니 가만히 계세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러면요 빨리 그죠? 늙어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머니 아버지들도 애들 좋아하는 거 뭐 해주고 싶어서 자꾸 꿈쩍거리잖아. 일도 하고. 그걸 자꾸 못하게 하면은 어머니가 어떻게 되죠? 어머니 이제 늙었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고 뒷자리에 가면서 이러면은 어머니는 곧 늙어지고 아무것도 안 돼. 그래서 어머니가 일자리를 찾아서 자기한테 맞는 거. 그래서 우리 요, 요즘도 그런 거 많잖아. 뭐 복지 같은 데 가면은 돈 천오백 원 주면 밥 한 그릇 또 사잡숫고 만나고 또 놀고 어른들하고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서 너무너무 그죠? 감사한 거라. 세 번째는 뭐냐? 부모들에게 자꾸 뭐 음식 사가지고 갖다 나르고 건강식품이라 갖다 나르고 그러지 말고 그 돈 가지고 용돈 드려. 부모님이 자기가 쓰고 싶은 데 쓰고 용돈이 있어야 가서 친구들한테 어이 내가 복지한 돈 얼마나 지면 내가 한 그릇 살게 천오백 원 내고 이러지만 자존감이 생겨 떳떳하잖아. 맨날 얻어먹는 게 얼마나 그 창피스러운지 알겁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가면은 그죠, 목사님들 세계 가면요 돈 잘 내는 사람이 있고 잘 안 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내하고 어울리는 이 친구들은 서로가 돈을 그죠 그래 낼라 그래요. 그래서 이 하면 이 서로가 이 하는 게 굉장히 소중한 거야. 소중하니까 여러분들 부모님들에게 작지만은 용돈을 드리면 최대한 아껴서 아껴서 결국은 손자 손녀한테 다 와 돈이. 그죠? 그러니까 부모님께 용돈을 좀 이래 자주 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는 네 번째는 뭐냐, 이제 손자 손녀들 할머니 할아버지 자주 좀 그래 보내가지고 인사하도록. 얼마나 중요, 중요한지 모릅니다. 다 커서 집을 나갔지만 다른 데 살지만은 옛날에 어릴 때 그 추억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애들을 그냥 보고 싶은데 손자 손녀들 안 보내고 그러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는 얼마나 심심합니까? 손자 손녀 왔다 할머니 할아버지 별일 없어요? 와서 이 엄마 이거 주든지 갖다 주라 그랬어요. 이리고 또 앉아가 놀고 어울리고 이렇게 할 때 부모님이 사는 맛도 나고 그렇겠죠. 그 다음에는 집을 얻어줄 형편이 되거들랑 가급적이면은 병원하고 좀 가까운 쪽으로 아니면은 전철하고 가까운 쪽으로 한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 걸어가면은 차 탈 수 있는 그런 거리로 하는 게 좋은데, 돈 좀 있다고 그죠? 생활 괜찮다고 저 앉아가지고 성주 골짜기다 집 하나 지어놓고 공기 좋으니까 그거 사십시오 이러면요 할머니 할아버지 그죠? 뭐 합니까? 외로워서 죽습니다. 사람은 여러분 이야기 들어보지 않으세요? 운동도 할 때 폭도 쓰고 혼자 운동하고 오는 사람하고 천천히 친구들하고 어울리며 이야기하고 갔다 온 사람하고 건강이 친구들하고 같이 가는 사람이 훨씬 더 낫대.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사람하고 만나가 사랑을 정을 이렇게 나누고 이럴 때 서로 행복해지거든. 그래 친구 많은 사람이 성격도 좋고 건강도 더해지는 거라. 그래 가급적이면은 산속에 얻어들이지 말고 좀 집 가까이에 차 타기 좋은데 그대로 얻-, 얻어가지고 어른들 지내는 게 굉장히 좋다 하는 거. 그 다음에는 가장 중요한 효도는 뭐냐? 예수 믿고 천당을 가도록 교회를 모시고 오는 것이 가장 큰 효도입니다. 우리 효도 잘 하시기를 바라고 어, 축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단 잊어버릴 확률이 많으니까 광고는 뭐 안 해도 됩니다. 뭐 다 할 것도 없고 하니까 이제 우리 특송 하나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대단히 미안합니다. 권사님들인가 봐요. 예. 권사님들 일동. 이분들은 새벽기도 나오시지, 부흥일 다 하지, 안내 다 하지, 너무너무 수고 많은 분들이죠. 시무권사님, 협동권사님 다 나오십시오. 우리, 우리 저 어디라 문은설 권사님을 위해서 베일하는 밑에서 한 칸 밑으로 다 내려가 있어. 다 그렇지? 예.
예수 예수. 박수하시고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권사직을 맡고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환경도 허락하신 것 감사하고 건강 주심도 감사하고 충성할 마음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서리 집사 때도 끝도 없이 헌신하며 충성을 많이 했사오니 평생에 하나님 앞에 아파서 못한 일 없을 정도로 끝까지 하나님 앞에 헌신하다가 주 앞에 갈 수 있도록 건강도 허락하시고 믿음도 허락하시고 재정도 허락하셔서 어디 가든지 없어서 못한 일이 없도록 항상 채우시고 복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권사가 되어서 어머니 역할을 하고 믿음의 어머니로서 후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양육하고 수고하고 봉사하는 사람을 위해서 등을 두드려주며 격려하는 귀한 권사님들 그리고 또 되게 하시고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을 조용히 불러서 타이르고 또 잘 권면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로 잘 살 수 있는 위로자, 격려자가 될 수 있도록 모두들에게 은혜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새벽마다 혹은 저녁으로 나와서 기도하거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또 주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 헌신 잘 하다가 자자손손들이 예수 잘 믿고 어머니 섬기는 그 자리에 딸들도 섬기고 아들도 섬기는 믿음의 대가 끊기지 않는 복된 가정들 되게 하시고 경제적으로도 풍족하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남편들 모두 다 예수 잘 믿고 구원받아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나가는 우리 권사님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박수로. 자, 이제 우리 영상을 보겠습니다. 저 어버이 주일에 관련된 영상인데 불도 끄시고 불 맨 뒤에 거 놔두고 나머지 다 끄세요.
미국의 한 지방도시 한적한 주택가에서 어느 날 큰 불이 났습니다.